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보플리 여러분, 일주일 동안 안녕하셨어요? 일주일이 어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바쁘다 보면 정말 내가 시간 관리를 잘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시간은 누구에게나 하루 24시간 주어지죠. 시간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기 때문에 공평하다라는 말과 부자의 시간과 가난한 사람의 시간은 다르게 흐른다는 말, 어느 쪽이 진실에 가까울까요? 어떤 사람은 부자는 시간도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 유일하게 부자와 견줄 수 있는 자산이 시간이라고도 합니다. 부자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나에게 주어진 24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비슷할 것 같아요. 24시간 중에서 잠자는 시간, 출퇴근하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육아를 하는 시간, 일하는 시간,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소중한 자유시간 몇 시간, 어떻게 하면 값지게 쓸 수 있을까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이 책, 부자의 시간은 어떻게 돈이 되는가? 이 제목에 아주 솔깃하실 것 같아요. 저자인 박성현은 흙수저 출신이고요. 한 평도 안 되는 월세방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보증금 500에 월세 25만 원짜리 옥탑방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25년 현재 100억대 자산가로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저자는 자신이 보냈던 압축된 시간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고 말해요. 책은 총 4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1장은 최선을 다한다는 것, 부자의 마인드에 대해 이야기하고요. 2장은 부자는 왜 일에 시간을 쏟는가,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3장에서는 부자가 어떻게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지, 투자에 대한 굉장히 직접적인 경험담과 직설적인 조언을 이어갑니다. 4장에서는 부자는 시간을 어디에 쓰는지, 인생에 대해 말해요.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 내용들이 들어있으니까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이스플러스에서는 책의 전체적인 내용 중에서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골라서 소개해 볼게요. 책에 쓰인 말투는 다정하고 정중한데요. 내용은 냉철합니다. 그래서 저자의 말투를 바꾸지 않고 그대로 읽어볼게요. 제가 읽고 소개하고 싶었던 부분을 발췌했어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부자의 시간은 어떻게 돈이 되는가? 박성현 지음, 다산북스.
프롤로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은 달라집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부자가 아무런 일을 하지 않음에도 갈수록 더 부자가 되는 것은 일찍이 돈에 미쳐 보냈던 시간 덕분입니다. 공부에 미치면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장에 입사해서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축구에 미치면 손흥민 선수처럼 세계적인 선수가 될 수 있죠. 이렇듯 무언가에 미친 듯 빠져서 노력하면 실력도 늘고 원하는 만큼의 돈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돈에 미쳤다라는 말을 하면 인색하다거나 탐욕스럽다는 등 부정적인 판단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에 미쳐서 남을 속이고 범죄를 저지르는 일이 많이 일어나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는 돈에 미쳐야 가능한 좋은 일이 차고 넘칩니다. 저는 미친 듯이 아끼고 미친 듯이 모으고 미친 듯이 노력한 끝에 경제적 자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대충 아끼고 대충 모으고 대충 노력해서 이루어낸 것이 아닙니다. 대충 공부를 해서는 서울대에 갈 수 없고 대충 공을 차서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뛸 수 없다는 사실을 당연하게 생각하면서도 경제적 자유를 찾아서 부자가 되는 일은 대충 해도 되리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리고 시간이 허락될 때마다 돈에 관한 책도 읽고 강의도 듣고 돈 버는 방법을 공부해야 합니다. 이 또한 열심히 최선을 다해 미친 듯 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저는 한때 돈에 미쳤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돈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살았던 그 시간 덕에 이제는 돈에 별 관심을 두지 않아도 잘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돈 때문에 일을 해야 하고 돈 때문에 사람들과 멀어지고 돈 때문에 고통받는 삶이 아닌 돈 덕분에 일하지 않아도 되고 돈 덕분에 좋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고 돈 덕분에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의 모든 시간은 돈이 되어 이 삶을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책의 거의 모든 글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어는 바로 돈입니다. 일일이 세어보니 총 520회나 등장합니다. 그야말로 돈에 미친 책입니다. 부디 이 책을 통해 나를 고통스럽게 옥죄는 듣기만 해도 지겨운 돈이 아니라 나에게 행복과 자유로운 삶을 가져다주는 반갑고 고마운 돈으로 돈을 바라보는 시선이 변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돈에 미쳐야 경제적 자유에 미칠 수 있습니다. 1장 마인드. 부자는 왜 일찍 부자가 되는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다양한 문제의 원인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결국은 돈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돈 문제를 쉽게 해결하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해결하기 힘들다고 해서 자꾸 회피하다 보면 해결은커녕 문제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야 라는 생각보다는 돈이 문제일 거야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합리적으로 문제를 인식하는 방법이며 해결 또한 빠르고 쉬울 것입니다. 돈 문제는 돈만 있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 문제를 돈 문제가 아니라고 애써 부정하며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어렵고 복잡한 길을 가게 됩니다. 돈이 많으면 돈이 문제인 일은 적어도 더 이상 인생의 방해물이 되지 않습니다. 이 말에 동의한다면 이제 해야 할 일은 단순해집니다. 문제 해결의 키라 할 수 있는 돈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지켜낼 것인가가 바로 그것입니다. 스스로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곧 경험이 되고 그 경험들이 쌓여 돈 버는 습관이 됩니다. 아무리 하찮고 쓸모없어 보이는 경험일지라도 말입니다. 노래 한 곡을 부르면 단 5분 만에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가수가 똑같은 시간 동안 요리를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요리를 할 시간에 노래를 부르는 것이 더 생산적인 일이니 요리는 하지 않는 편이 좋았을까요? 그 가수가 요리 관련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예전보다 더 큰 인기를 끌게 되고 지금은 노래 한 곡을 부르면 단 5분 만에 10배 오른 1,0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가수가 되었다면 과연 그 요리의 경험이 비생산적이고 불필요한 일이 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더 생산적이고 덜 생산적인 이라는 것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으며 그것이 좋은 경험일수록 생산적인 도구가 되어 금이 환영할 가능성이 큽니다. 돈 버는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면 된다라는 생각도 중요하지만 해야 한다라는 생각도 필요합니다. 퇴근 후에 그걸 하겠다고 돈도 별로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산성만을 따지는 대부분의 사람이 남들이 노력하는 시간에 하는 일은 자거나 TV를 보거나 야식을 먹는 일일 때가 많습니다. 읽고 보고 느끼고 행동하는 모든 경험들이 쌓여 돈 버는 습관이 됩니다. 저는 돈을 벌기 위해 노동도 해보고 투자도 해보았습니다. 붕어빵도 구워서 팔아보고 대기업에서 부장님 소리도 들어보았으니 노동 경험에 있어서는 나 때는 말이야 정도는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듯 합니다. 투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주식, 달러 투자까지 두루 경험하며 경제적 자유를 찾는 성과까지 이루어냈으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을 할 수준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노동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잘못된 말입니다. 노동은 부자가 되기 위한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투자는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라는 말도 이렇게 바꾸어야 합니다. 로우 리턴의 경험을 지속적으로 쌓다 보면 하이 리턴이 됩니다. 그리고 잃지 않는 안전한 투자의 습관은 성공적인 사업을 영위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경험은 성공을 위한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 지금 하고 있는 투자가 아무리 사소하더라도 성공과 아주 큰 관계가 있을 거라는 말입니다.
물론 경험에는 좋은 경험도 있고 떠올리기조차 싫은 나쁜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험이든 성공을 위한 과정이라는 측면에서는 모두 가치 있습니다. 물론 실패한 경험보다는 성공한 경험이 성공을 위한 과정으로서 더 영양가 있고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실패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며 작은 성공의 경험이라도 계속해서 쌓아나가야 합니다. 2장 1. 부자는 왜 일에 시간을 쏟는가? 성공을 위한 마음가짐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타깝게도 저는 그런 방법을 모릅니다. 나도 하지 못하고 찾지 못한 방법을 알려줄 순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따라주지 않아 성공의 길로 가지 못하는 사람들, 정확히 말하면 2030 젊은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은 있습니다. 제가 작지만 성공이라는 것을 해보았고 젊은 시절 역시 겪어보았기에 할 수 있는 조언입니다. 나이가 들면 성공은 하고 싶은데 마음만 따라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몸도 따라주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 인간의 몸은 마음이 컨트롤하는 대로 움직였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고 일주일을 꼬박 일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불가능해집니다. 굳은 마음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따라주지 않는 것입니다. 10년만 젊었어도 라는 말은 단순히 체력 이야기가 아닙니다. 해도 안 되는 때가 있다는 가슴 아픈 현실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놓친 것에 대한 후회는 과거의 시간뿐만 아니라 마음을 따라 움직여주던 젊고 건강한 몸도 포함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땐 이미 많이 늦은 후일 것입니다. 마음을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건강한 몸으로 워라벨, 욜로 같은 유혹에 빠져드는 것이 위험한 이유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는 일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아도 되는 것입니다. 좋아하면서 돈까지 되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잡지 못한다면 둘 중 하나, 그러니까 돈 되는 일을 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좋아하는 일이 돈이 안 되면 괴로운 일이 되듯 싫어하는 일도 돈이 되면 즐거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좋아하는 일로 많은 돈을 벌 수 없다면 돈은 그냥 많이 벌 수 있는 일로 벌고 좋아하는 일은 그 다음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자체를 즐기려 하다가는 쉬 지치게 됩니다. 하지만 돈 버는 것을 즐기다 보면 일도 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순환은 경제적 자유를 앞당겨줍니다. 돈을 좋아하면 더 좋아할수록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기적의 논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노동력이 충만한 젊었을 때 투자해야 하는 것은 돈뿐만이 아닙니다. 노동력이 남아있을 때 뭐라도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돈으로 돈 버는 일에만 관심을 기울이다 보면 노동의 가치를 간과하기 쉽습니다. 저는 투자의 세계를 경험하고 나서 불로소득이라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부들이 가사노동을 하듯 돈으로 돈 버는 일 역시 투자 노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를 위한 정보 수집과 연구, 위험 부담과 불안감 등 정신적 고통까지 감안하면 투자라는 행위는 그 어떤 일과 견주어도 노동량이 상당합니다. 이 노동량은 자본의 크기와도 비례하는지라 투자 자산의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강도 높은 노동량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워런 버핏의 말처럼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돈을 벌게 하려면 깨어있는 동안에는 그만큼의 투자 노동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러한 깨달음의 끝에 불로소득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으며 이를 자본소득이라 부르는 것이 더 합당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 개념은 근로소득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는 흔히 근로소득은 무자본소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본소득에 비해 노동이 더 많이 필요할 뿐 노동을 위해 필요한 자격을 획득하는데도 시간과 비용이 소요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자본이 필요하다는 사실은 다를 바 없습니다. 의사나 변호사 같은 직업으로 비교적 높은 근로소득을 얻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은 자본이 필요하듯 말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찾는 방법이 꼭 자본소득일 필요는 없습니다. 근로소득을 통해서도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두 가지를 병행할 수 있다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3장 투자. 부자는 어떻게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가? 좋은 대학에 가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좋은 직장에 취업하는 목표를 위해서 필요한 것과 성공적인 투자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투자를 위한 일에 돈과 시간을 들이는데 인색하고 전략을 세우는 일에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투자에 실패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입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기는 그리 어렵지 않고 또 고등학교 졸업장이 있어야 대학에도 갈 수 있다는 사실은 잘 알지만 투자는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의 세계에서 갖춰야 할 기본적인 지식과 경험도 무시한 채 일확천금을 쫓는 사람이 많은 것입니다. 이는 고등학교도 졸업하지 않고 서울대에 가려고 하는 무모한 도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안타깝게도 투자의 기본을 갖추는 사람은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사람보다 훨씬 적습니다. 주식 투자로 수익을 얻는 사람들이 전체 주식 투자자의 10%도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그 증거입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했다고 해서 모두가 서울대에 가는 것은 아니듯 투자로 부자가 되는 것은 10% 중에서 1%도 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투자로 부자가 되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방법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 부자가 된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아주 많은 경험과 실력, 그리고 운까지 따라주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투자의 기본을 갖추고 잃지 않는 안전한 투자를 하는 방법 또한 존재합니다. 아주 다행스럽게도 이 방법을 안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투자로 이미 고등학교를 졸업한 10%의 사람들은 서울대에 가는 1%가 되기 위해 열심히 경험을 쌓으며 노력하면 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조차 졸업하지 못한 나머지 90%의 사람들은 일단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목표를 달성해야만 합니다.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위험한 투자가 아니라 잃지 않는 안전한 투자를 그 목표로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인터넷에는 엄청난 성과를 자랑하는 투자의 고수와 전문가가 차고도 넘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저는 고수도 전문가도 아닌 여러분과 크게 다르지 않은 일반적이고 평범한 투자 실력과 멘탈을 가진 사람입니다. 저는 서울대에 가지 못했듯 주식 투자로 큰 성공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를 무사히 졸업했듯 잃지 않는 안전한 투자를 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100만 원으로 10%인 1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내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10억 원으로 10%인 1억 원의 수익을 만들어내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투자금의 규모가 커지더라도 수익률이 그대로 유지되면 참 좋을 텐데 인간의 나약한 멘탈은 이를 쉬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투자금의 규모를 늘릴 때는 기대 수익의 크기가 아니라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크기에 맞추는 편이 바람직하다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을 쫓습니다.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내는 투자란 운이 좋거나 실력이 뛰어난 몇몇에게만 허락되는 남의 나라 이야기입니다. 다행히도 타개할 방법은 있습니다. 적은 돈으로 투자의 경험을 쌓아가다 보면 당장의 큰 수익은 얻지 못하더라도 투자의 실력은 늘릴 수 있습니다. 큰 돈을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이렇게 향상된 실력이 좋은 기회를 잡게 해줍니다. 큰 돈을 얻기 위해서 큰 돈을 투자해야 하나? 라는 고민보다는 큰 돈을 투자하면 잃지는 않을까를 고민하는 편이 바람직합니다. 아주 당연하게도 투자 수익의 규모는 투자금의 규모와 비례합니다. 하지만 큰 돈을 투자하면 그만큼 큰 손실의 위험도 따르게 됩니다. 큰 돈이 있어도 투자에 성공하기는 어려운 이유입니다. 그러나 잃지 않는 안전한 투자가 가능한 까닭에 큰 돈을 투자해도 된다는 점을 잘 활용하면 크게 두 가지의 투자 전략 수립이 가능해집니다. 하나, 거래의 횟수를 늘려 작은 수익을 계속해서 쌓아간다. 둘, 좋은 기회가 왔을 때는 큰 돈을 과감하게 투자해 큰 수익을 노린다. 저는 이 두 가지 전략을 모두 취합니다. 큰 돈은 시간을 들여 묵묵하게 투자하고 적은 돈은 짧은 호흡으로 투자의 횟수를 증가시켜 큰 돈으로 움직이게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4장. 부자는 어디에 시간을 쓰는가? 어릴 적 알고 지내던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너무 오랜만에 만남이어서 그런지 관심사도 다르고 이야기도 잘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변했는지 내가 변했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이러다 이 친구를 잃게 되는 건 아닌가 걱정까지 들었습니다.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았고 지금은 그 친구와 연락이 끊긴 지 오래입니다. 그가 나를 끊어낸 것인지 내가 그를 끊은 것인지 모호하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와 저는 더 이상 같은 곳을 바라보지 않는 다른 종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옛 친구를 잃은 일이 내 삶을 발전시키는 데 방해 요소가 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새로운 지인들이 옛 친구를 대신해 빈자리를 채워주었습니다. 그들은 관심사도 같고 이야기도 잘 통할 뿐 아니라 실제로 저의 발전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과 만나고 헤어지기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과 새롭게 관계를 맺는 것은 플러스 요소이지만 오랜 친구나 지인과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마이너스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이 더 중요한데도 말입니다. 나무가 크게 성장하려면 가지치기가 필요하듯 불필요하고 방해가 되는 인간관계라면 정리하는 것이 서로의 발전에 더 도움이 됩니다. 나보다 돈이 많거나 부자인 사람하고만 어울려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새롭게 관계를 맺고 가까이 지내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저보다 돈이 많지 않습니다. 꼭 관심사가 같거나 뜻이 통하거나 윈윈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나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시시껄렁한 농담만 나눈다 할지라도 만나면 즐겁고 기분이 좋아진다면 그 사람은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랜 친구를 잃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정이나 연을 끊어내지 못한다면 대신 나와 내 가족의 행복으로 가는 길이 끊길 수도 있습니다. 긍정의 에너지로 함께 발전할 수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하느냐, 옛 추억 이야기에 밤새 술잔을 기울이며 즐길 수 있는 친구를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 나의 미래도 달라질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손절은 주식 투자뿐 아니라 인간관계에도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는 가능한 일과 불가능한 일이 존재합니다. 이를 잘 구분할 줄만 알아도 목표를 획기적으로 앞당겨 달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불가능한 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중력을 거슬러 공중부양을 한다든지, 물 위를 걷는다든지, 하루 종일 숨을 참는다든지, 이런 초자연적인 일들이 불가능한 일의 대표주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초자연적인 행위를 제외한 거의 모든 일은 가능한 일로 구분됩니다. 생각보다 그 구분이 간단해서 이게 맞나 싶기도 할 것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부정적이었던 마음이 긍정의 에너지로 채워지게 됩니다.
그동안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해 시도조차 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가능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경제적 자유를 찾아서 회사에 다니지 않고도 먹고 사는 일은 초자연적이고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서울대에 합격하거나 삼성전자에 입사하는 일 또한 초자연적이고 불가능한 일이 아닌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일이란 초자연적인 일 외에는 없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도와 노력의 여부와 정도에 따라 목표의 100%를 이루게 될지 90% 혹은 50%를 이루게 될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불가능한 일이 아님을 알고 도전한다면 그 가능성은 그렇지 않을 때보다 훨씬 더 커질 것입니다. 안 되는 사람들은 안 되는 이유를 찾고 되는 사람들은 되게 하는 방법을 찾습니다. 목표로 가는 길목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남이 아니라 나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한 번 해봐서 안 되면 한 번 더 해보세요. 두 번 해봤는데도 안 되면 세 번 해보세요. 끈질기게. 그 끈질김 덕분에 만들어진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봤는데 안 되면 또 해보세요. 그래도 안 되면 한 번 더 해보시기 바랍니다. 끈질기게 노력하다 보면 결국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을 겁니다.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